네, 어음수표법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육오삼 번 보시면 기명 날인 또는 자, 서명을 할 수 있죠. 날인 대신에. 근데 서명은 꼭 자필이어야 되는데 기명이나 날인은 자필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행도 허용되고, 만약에 권한 없는 자가 대행을 하게 되면 그게 위조가 되는 거죠. 육오사 번 기명의 명의와 날인의 명의가 일치하지 않아도 유효합니다. 형식적으로 있을 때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있기만 하면. 육백오십오 번 기명 무인은 무효입니다. 무효. 그리고 이것도 잘 나오고, 그 다음에 비슷한 취지인데요. 발행인의 기명이 반드시 본명과 일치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예명, 뭐 아호 다 가능한 거죠. <clears throat> 육오칠 번 보겠습니다. 수표에 기재되, 기재되어야 될 수표 행위자의 명칭은 반드시 수표 행위자의 본명에 한하지 않는다. 뭐 상관없어요. 이것도 똑같은 취지 문제죠. 그리고 갑이 교부한 어음에 발행지가 기재되어 있지 않다고 하더라도, 자, 이건 이제 판례의 태도인데 잠깐 뭐 법문을 보시면 이 어음의 요건, 이게 이제 기재사항이거든요. 거기 보면은 발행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없으면 문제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자, 판례는 국내 어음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이걸 무효의 어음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방금 전에 보셨던 어음 요건 중에 일부를 고의로 이제 적지 않았다면 우리가 이걸 백지어음이라고 하는데, 얘에 관해서는 이게 공란으로 되어 있어도 백지어음이 될 여지가 없기 때문에 이걸 보충하지 않고 어음금을 청구해도 적법한 어음금 청구가 되는 거죠. 백지어음의 경우에는 보충하고 해야지 적법한 청구가 되는 거고, 적법한 청구가 돼야, 어, 상환 청구권 보존의 요건을 충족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육백오십구 번 어음은 수취인이 필요적 기재사항이나, 그렇습니다. 여기 다시 또 조문을 보시면, 여기 보시면은 지급받을 자 또는 지급받을 자를 지시할 자의 명칭, 이게 수취인이거든요. 근데 수표에도 수취인이 있어요. 있는데 이걸 꼭 적지 않아도 됩니다. 이것도 자주 나오고, 어음과 달리 수표는 일람 출급으로만 발행될 수 있으나, 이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어음의 경우에는 다 만기가 있죠. 만기가 딱 정해져 있고 네 가지 유형의 법정된 만기가 있는데 수표는 일람 출급으로만 발행할 수 있습니다. 수표의 발행일을 현실의 발행일보다 후일의 일자로 기재한 선일자 수표의 경우에는 그 발행일 이전이라고 하더라도 수표금을 청구할 수 있다. 네, 청구할 수 있다고 보는 것이 판례의 태도이고, 선일자 수표든 선일자 어음이든 발행이 가능한 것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어음의 경우에는 만기가 따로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여기 보시면 삼십삼 조에 보시면 만기가 이렇게 있죠. 어음도 이제 일람 출급이 가능합니다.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것이고, 일람 후 정기 출급, 일람 출급, 발행일자 후 정기 출급, 확정일자 출급. 얘네는 이제 만기가 특정되어 있는 것이고, 얘네들은 좀 불확정하죠. 일람을 한 다음에 만기가 확정되니까. 근데 이제 수표의 경우에는 언제나 일람 출급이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어음행위의 대리, 얘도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clears throat> 조합의 어음행위는 조합의 성질상 조합원 전원이 기명날인 서명하는 게 원칙입니다. 뭐 그래야 되지만 이분이 대표 자격을 밝히고 뭘 했다는 거죠? 현명하고, 그렇죠? 조합원 전원을 대리해서 서명한 경우라면 유효한 어음행위가 됩니다. 맞는 얘기. 어음행위 대리 방식에 있어서, 자, 상행위는 현명하지 않아도 되지만 어음은 반드시 현명해야 돼요. 어음의 문면으로 보아 본인을 위해서 어음행위를 한다는 취지가 취지를 인식할 수 있을 정도의 표시가 있으면, 여기서 말하는 본인은 대리에서 나오는 그 본인이요. 그런 표시가 있으면 대리관계의 표시라고 보아야 할 것이므로 A 주식회사 대구 영업소장 갑이라는 표시는 영업소장이 회사를 대표할 수는 없잖아요. 그 대표기관이라면은 회사, 그리고 어디 회사의 대표이사, 그리고 대표이사의 이름 땡땡땡 하고 도장 빵 찍는 요 세 가지가 다 있는 것이어야 대표행위로 되겠지만, 요렇게만 표시되는 경우라면은 영업소장님이 대리권을 표시한 거구나, 이렇게 이해할 수도 있다는 거. 그 다음, 자, 위조 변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위조 변조, 무능력, 그리고 무권대리. 요거는 요 세 가지는 어, 문면에 드러나지 않지만 물적 항변사유에 해당하는 것이고, 이것도 매우 중요한데, 갑이 을에게 약속어음을 발행하였는데 을의 종업원 병이 을의 승낙을 받지 않고 을 명의의 배서를 했다. 이게 위조란 말이에요. 권한 없는 사람이 대행하는 거. 정에게 교부하였다. 정은 어, 약속어음을 무에게 배서 양도하여 현재 무가 소지하고 있다. 정과 무는 병이 승낙을 받지 않고 위 배서를 하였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였고, 뭐 선의취득을 할 수는 있죠. 이에 대해 중과실도 없다. 약속어음의 문면상으로는 무까지 배서가 모두 연속되어 있다면 형식 자격이 인정이 되겠죠. 갑이 어음금의 지급을 거절하여 무가 을에게 어음금의 상환 청구를 한다. 그러니까 주채무자가 거절하게 되면 이제 상환 청구권의 요건을 가졌다면 배서인들에게 청구할 수가 있는데요. 어, 물은, 을은 이 어음 위조당한 사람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 물적 항변 사유로서 나는 지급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위조당했어도 배서가 적법하게 되어 있으면은 요거는 어음 자체가 무효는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루어진 배서 영향도 안 주고, 어음행위 독립의 원칙. 다만 이 위조됐다는 사실은 피위조자 입장에서 뭡니까 여러분?
어음금을 적법하게 거절할 수 있는 항변 사유가 되는 거예요. 그때 위조 사실 여부, 위조가 되었다 혹은 위조되지 않았다, 이 위조 사실에 대한 증명 책임은 무에게 있다. 지금 어음금 지급을 청구한 소지인에게 있어요. 시험 되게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위조되지 않은 네가 책임을 져야 되는 물적 항변을 주장할 수 없는 것이다 라는 것에 대한 입증 책임이 무에게 있습니다. 위조, 소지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발행인이 병으로 되어 있는데 소지인 을의 병에 대한 어음금 청구에 대해서 병이 자신의 기명날인이 위조되었다고 주장하면서 지급, 어음금 지급 채무의 존재 여부를 다투는 경우 을은 위조되지 않았다는 점에 대한 증명 책임을 부담한다는 거 너무 잘 나오죠. 뭐. 어, 그 다음에 앞에는 똑같죠. 어, 어음 문면상으로 무까지 배서가 모두 연속되는 상황에서 정은 어음이 위조된 이후에 배서하였으므로 무에 대해서 상환 책임을 부담한다. 그러니까 이 어음이 위조된 것에 대한 배서를 멀쩡하게 했어요. 근데 이 위조라는 거는 아까 말했다시피 이 피위조자 입장에서 물적 항변 사유로 작용하는 것이지 이후에 배서가 적법한데 이 배서인이 상환 책임을 부담하는 것에는 전혀 영향이 없어요. 이걸 어음행위 독립의 원칙이라고 부릅니다. 맞는 얘기고요. 위조된 후 어음을 취득해서 배서 양도한 자는 문언대로 책임을 집니다. 상환 책임을 부담하게 되는 거죠. 배서인으로서의 책임은 담보 책임 그거요. 자, 어음 발행인이 그의 어음 보증인의 동의를 얻지 않고 수취인의 명의를 변경 기재하였다면 변조에 해당한다. 이게 변조의 개념에 대한 것인데, 발행인이 처음에 발행할 때 아까 보셨다시피 어음 요건 중에 하나니까 수취인을 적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적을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람이 이걸 바꾸는 것이 과연 변조냐가 문제가 되는데, 이 보증인이라는 사람은 이 수취인 누군가를 보고 보증을 섰단 말이에요. 근데 얘한테 동의를 얻지 않고 이걸 바꾼다? 아무리 최초의 권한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요건 변조에 해당합니다. 시험에 너무 잘 나오고요. 얘도 잘 나옵니다. 발행인의 상호가 변경됐어요. 근데 소지인이 어 이름 바뀌었는데 이거 안 바꿨네? 그래서 발행인의 기명 부분 중에 구상호를 지우고 신상호를 적었다. 이 정도는 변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변조도 물적 항변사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음 소지인이 변조를 한 후에 기명 날인해서 타인에게 양도한 경우 변조자는 변조된 문구에 따라 어음상의 책임을 부담하면 된다. 그러니까 이게 변조가 됐어요. 뭐 예를 들어 만기가 시월 일일인데 십이월 일일로 얘가 바꿨고 뒤에 있는 애들은 십이월 일일인 걸 보고서 배서인으로 기명 날인 서명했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랑 얘네한테는 이 어음은 만기가 십이월 일일인 거예요. 근데 그 전에 이 날짜를 보고 기명날인 하는 애들한테는 이게 음, 만기인 거고, 그러니까 얘네 입장에서는 십이월 일일이 아니라는 것에 대한 물적 항변을 주장할 수 있는 거고, 어, 물적 항변을 주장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만기가 시월 일일이어서 벌써 어, 뭡니까? 음, 상환 청구권을 보존할 수 있는 기간을 지났어 라는 주장을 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물적 항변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리고 요 변조된 어음에 기명 날인한 애들은 이 변조된 내용에 따라서 책임을 부담합니다. 변조자를 포함해서. 변조 여부에 관한 증명 책임, 요거는 위조랑 좀 달라요. 언제나 어음 소지인이 부담하는 것은 아니고, 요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명백하지 않은 경우 이 채무자가 부담한다. 명백한 경우에는 소지인이 부담하고, 요거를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요거 변조의 방법은 어음 기재사항을 직접 바꿔 기재하는 행위가 뭐 일반적이겠지만, 권한 없는 제삼자가 지시금지 문구, 이 지시금지 문구가 기재된 어음의 경우에는 배서로 양도가 불가한데요. 여기다가 고의로 인지를 붙여서 이거를 가려버려. 요것도 변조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변조 후에 어음의 기명날인하여 어음행위를 한 자는 원칙적으로 변조된, 아까 십이월 일일이요. 그 문구에 따라 어음상 책임을 진다. 얘네한테는 만기가 십이월 일일이 되는 거고, 그러면 공휴일이 없다고 할 때 십이월 일일, 이일, 삼일, 그쵸? 음, 지급할 날 더하기 이틀까지가 지급 제시 기간이 되는 거거든요. 그때에 적법하게 지급 제시가 됐다면, 상환 청구권의 나머지 보존 요건을 갖췄다면 상환 책임을 부담해야 되겠죠. 위조된 배서를 진정한 것으로 믿고 유상 취득한 경우의 손해액은 액면가, 어음 금액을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취득, 취득하기 위해서 지급된 금액을 가지고 판단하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자, 백지어음, 갑이 교부한 어음이 백지 약속 어음인 경우, 아까 보셨던 어음 요건 중에 일부를 어, 일부러 안 쓴 거예요. 그거는 이제 보충권을 수여해서 그걸 가져가는 사람이 쓰도록 할 목적으로. 경우 발행인 배, 병이 수취인 또는 소지인으로 하여금 백지 부분을 보충하려는 보충권을 줄 의사, 이게 있어야 백지어음이 되는 거거든요. 그 여부에 관하여는, 그러니까 이게 보충권이 있는 백지어음이냐 아니면 어음 요건을 누락해서 무효인 어음이냐에 대해서는 그 입증 책임이 병에게 있다. 즉 발행인의 입장에서 이게 백지어음이 아니라 불완전 어음, 어음 요건을 누락한 것이 되면 무효로서 책임을 안 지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발행인에게 있다는 거, 요것도 시험에 매우 잘 나옵니다. 자, 육백칠십육 번. 발행일이 보충되지 아니한 백지어음을 지급 제시하면 적법한 지급 제시가 아니므로, 그러니까 적법한 지급 제시가 있어야 이 상환 청구권이 보존되잖아요. 상환 청구 보존되기 위한 첫 번째 요건이 완성된 어음을 적법한 시기, 아까 지급 제시 기간 내에 가야 되고, 그리고 적법한 장소에 가야 되거든요. 자, 보충되지 아니한 어음을 가져가면 적법한 지급 제시가 아니므로 상환 청구권 보존이 안 됩니다. 근데 아까 나왔던 국내 어음인 경우에는 발행지가 없어도 보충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거. 자, 그런데 발행일, 이 백지인 약속어음을 발행일날을 보충하지 않고 지급 제시한 경우 적법한 지급 제시 되지가, 지급 제시가 되지 못한다는 것은 상환 청구권을 보존하지 못한다는 얘기로 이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육백칠십육 번, 팔 번. 어음 금액만을 백지로 발행한 어음의 경우, 나머지는 다 있다는 거죠.
주채무자에 대해서 백지 보충권을 행사할 수 있는 시기는 만기를 기준으로 한다. 이 백지 보충권의 소멸시효도 삼 년인데요. 이 삼 년의 기산점이 어디냐가 문제가 되겠죠. 만기가 있으면 만기로부터 삼 년이고요. 만기가 없으면 백지 보충권을 행사할 수 있은 때로부터 삼 년입니다. 자, 만기는 기재되어 있으나 지급지와 지급받을 자, 수취인까지 백지인 경우 복충하지 않은 상태라면은, 어, 권리를 적법하게 행사할 수 없고 상환청구권이 보전이 안 되죠. 다만 그런 경우에도 소멸시효가 중단되는 효과는 있습니다. 너무 잘 나왔죠, 이런 것들. 어, 비슷한 취지의 문제. 액면금 일억 원, 발행일 십사 년 유월 이십일, 지급기일, 만기 십사 년 십일, 십사 년 시월 이십일, 지급장소 병은행, 지급지 수취인 각 백지. 첫 번째 배서인 정, 그리고 제이 배서인 무로 약속어음 한 장을 소지하고 있다. 보충하지 않은 채 소를 제기하였다면 적어도 시효가 중단되는 효력이 있고 백지 보충권의 소멸시효도 멈춥니다. 자, 보충권의 남용에 대해서 어음 취득 당시 어음 소지인에게 악의 중과실이 있더라도, 보충권 남용은 뭐 예를 들어 일억을 적도록 보충권을 이제 부여했는데 일억 오천을 적은 경우입니다. 그렇죠? 근데 소지인에게 악의 중과실이 있더라도 원래 수여한 일억 원의 범위 내에서는 책임이 있습니다. 음, 악의 중과실이면 책임을 안 지는 경우는 부당 보충된 부분에 대해서죠. 자, 그리고 이 중과실 여부에 대한 판단 기준인데 매우 중요합니다. 금액이 백지인 약속어음의 양도인으로부터 보충할 수 있는 금액의 범위를 전해 들었어요. 소지인이 직접 금액을 보충할 때 보충권의 내용에 대해서 처음에 보충권을 만들어냈던 이 사람에게 직접 조회하지 않았다면, 얘한테 듣기만 하고 이 사람한테 안 물어봤어요. 그러면 중과실입니다. 중과실. 그러면 그 오천만 원은 책임이 없는 거죠. 육팔삼 번 수취인이 백지로 된, 어, 채, 백지로 된 채로 발행된 어음은 어음법적으로 유효하게 양도할 수 있고, 이거는 어음법적 유통의 보호를 다 받아요. 뭐 항변 절단되고 뭐 이런 것들. 어음이 전전 양도된 후 어음을 인도받은 최종 소지인이 수취인으로 자기를 보충했다고 하더라도 소지인이 발행인을 해야 할 것을 알고 취득한 경우가 아니면 발행인으로부터 인적 항변의 대항을 받지 않는다. 그쵸? 해이가 아니라면 인적 항변의 대항을 받지 않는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백지 어음을 배서해도 원래 배서의 일반적인 그 유통보호의 효력, 인적항변의 절단, 이 인정이 됩니다. 선의취득도 가능하고 대항을 받지 않는다. 인적항변이 절단되죠. 음, 절단된다. 해이가 아닌 한. 만기를 백지로 해서 발행된 경우, 이건 이제 기산점이 삼 년을 계산할 때 보충권을 행사할 수 있는 때로부터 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어음의 실질관계부터는 다음 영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